오늘은 ASMR 아스무르로 조용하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빈틈을 찾을수록 더 가까워지는 우리는 빈틈있지. 있지는 지금 먹방하고 있지.
테이블 위에 준비된 이렇게 먹방 소품 중에서 각자 하나씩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한 명씩 저기 있는 ASMR 존으로 이동을 해서 먹방을 시작하면 되는데요. 먹방을 하는 동안에 이제 소음 데시벨 측정기를 켜둘 건데요. 가장 큰 소리를 낸 멤버가 벌칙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대리석 소리가 뭐지?
진짜 눈 밟는 소리는
땅콩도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 아직까지 데시벨 max가 654인데 고장난 손해 보기 위해서 처음부터 666.0으로 바뀌었네요.
65.4
처음에 64. 몇이었는데.
와,
못 먹겠는데?
어금니 깨지는 소리가 난다.
자, 과자 소리를.
지금 댓글에 귀에서 바스락바스락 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댓글 난리 났어, 답답해서.
공사장 ASMR.
하나를 먹어볼게요.
진정이 안 되는 ASMR이 컨셉인가요? 귀가 너무 간지러워요.
이제 그만 열어.
와. 와, 저게 진짜 맛있겠다.
아니, 표정.
너무 킹받아.
우와.
소리가 신기해요. 화끈하게 씹어주세요.
와, 멋있어. 그치?
유나이 ASMR.
100 넘었습니다.
여기 너무 낮다요.
빈둥아, 너네 정체가 혹시 사슴이야? 내 마음을 녹용.
아니, 나는 근데 인이어 잠깐 빼고 있을게.
노래 주세요.
너무 신나서 안 되겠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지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딴. 와, 뭐야? Happy birthday, 예지.
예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 해피한 날이니까 한번 눈꼬리를 올려볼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하고요.
잔뜩 올라갔네.
감동이에요.
우선 키워드 주세요.
오락관, 홈캠핑.
오락관, 빈틈, 홈캠핑. 와, 홈캠핑 하면 이제 캠프파이어 한번 하고 팔토시하고.
헐! 빈둥이들이 원하는 키워드가 있다면 적극 의견을 반영할 테니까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많은 빈틈을 가지고 올 우리는
빈틈있지. ITZY의 빈틈 있지.